안녕하십니까. 두근두근 홍닥터 이경입니다. 저는 지금 우리 이승헌 교수님, 관상동맥 질환 전문 교수님이십니다. 이승헌 교수님과 함께 관상동맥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고, 지난 시간에 저희는 협심증하고 심근경색증의 차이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번 짚어봤습니다. 그러면 이 관상동맥 질환을 만드는 범인이 결국은 동맥경화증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동맥경화증이 안 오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 원인을 알아야 안 오게 해서 결국은 동맥경화증을 예방을 하겠죠. 그래야 결국은 관상동맥 질환이 안 생기겠지요. 그래서 이 원인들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이 관상동맥 질환을 조금 더 전문적으로 어떤 타입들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이승헌 교수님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관상동맥 질환 원인을 저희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결국 동맥경화증을 온, 일으키는 원인들이고요. 크게 저희가 생각할 땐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합니다. 이분을 저희가 어, 조절해서 동맥경화증을 예방할 수 있는 요인들이 있고요. 결국에는 조절이 불가능한, 예를 들면 나이 드시는 거라든지 남자로 태어난 거, 이런 거는 저희가 어떻게 조절을 할 수가 없는 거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 남자니까 이미 위험인자를 가지고, 가지고 있나요?
위험인죠. 네, 네, 맞습니다.
나이도 있잖아요. 사십오 세 이상 맞죠?
네, 저는 아직 위험하지 않은 것 같고요.
저는 위험합니다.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제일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가족력이에요, 사실. 그래서 본인 이제 형제분이나 이제 아버지, 어머니께서 어, 협심증으로 스텐트 박은 적이 있어서 나도 위험한 거 아니냐라는 말씀 제일
아, 교수님 바꿨다니까 좀 없어 보이잖아요.
네, 삽입해서
<laughs> 삽입도 좀 이상한데요?
<laughs> 시술을 받은, 네, 시술 받아서 라고 하시는데요.
<laughs> 시술 받아서.
이 가족력이라는 거는 유전적인 요인인데, 이게 유전적인 요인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경우는 젊었을 때 발생했을 때 그렇습니다. 그래서 남자 같은 경우는 오십오 세 이전, 여성분들은 육십오 세 이전에 직계 가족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 병력이 있다. 그러면 유전적 요인이 있으신 거고요. 뭐 아버님, 어머님이 뭐 팔십, 구십 대에서 스텐트 시술 받으신 거는 유전력이 아니, 유전병이 아니고 그냥 연세 드셔서 생기는 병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가족력이라고 생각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말씀은 결국 나이를 들어가는 거, 노화 자체가 하나의 원인이 된다는 얘기겠네요.
네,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이죠.
네네네.
네.
그거 말고요. 여기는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정작 중요한 거는 조절할 수 있는 위험인자.
네, 네.
어, 그런 위험인자 뭐가 있나요?
어, 저희가 일단 약으로 치료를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뭐 고지혈증 또는 이상지질혈증이 있겠고요. 그다음에 고혈압, 당뇨병 이런 건 저희가 이제 약으로 다 좋아지게 해드립니다.
네.
하지만 이제 환자분들께서 노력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음, 음, 음.
교수님 알려주시죠.
<laughs> 일단 첫 번째는요, 흡연이지요. 어, 동맥경화증을 보통 설명을 하게 될 때는 이 혈관에, 혈관은 내막이라고 그래가지고 싸고 있는 막이 있는데, 이 내막에 손상을 일으키는 몇 가지 범인들이 있어요. 교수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고혈압이라든지 당뇨라든지 이런 병들이 있게 되면 혈관 내막을 벗겨내게 되는 거고, 그러면서 그냥 지나갔던 혈액들 또는 기름때가 들러붙는 거, 이게 동맥경화증이 되는데, 이 잘 들러붙는 거 당연히 그러니까 고지혈증이 있게 되면 기름때 잘 달라붙겠지요. 그래서 혈압, 당뇨까지 다 포함이 되고, 또 하나 담배를 태우는 거, 흡연도요, 이 내막을 벗겨내는 아주 큰 위험 인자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흔히 우리 담배 피게 되면 혈관 잘 막힌다고 했기 때문에 담배는 반드시 끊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는 뚱뚱한 거. 뚱뚱해도 당연히 뚱뚱하니까 피 속에 기름기가 많을 거고, 그러니까 동맥경화증이 잘 걸립니다. 또 있지요. 운동 안 하는 거. 어, 운동 안 하는 것도 역시 운동 열심히 하세요.
자꾸 혼나는 <laughs> 기분이 드는데요, 교수님.
<laughs> 네, 운동도 운동을 안 하게 되면요, 역시 이게 혈관이 잘 막힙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적절한 운동을 하셔야 되고요. 또 있습니다. 성격. 이 예민한 성격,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성격도 결국은 이 동맥경화증이 잘 온대요. 참고로 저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성격이거든요. 교수님 어떠신가요?
아, 네. 저는 좀 무뎌가지고요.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많이 이 노력을 한다고 될 건 아닌데 무던해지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실은 제가 학생 때만 하더라도 시험을 앞두면 계속 설사했어요. 너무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어.
근데 지금은 많이 좀 좋아지긴 했는데 요즘 술 마시면 설사하더라고요. 아닌가요?
그 술 얘기가 나와서요.
네.
환자분들이 꼭 오셔서 보호자들한테 혼나시더라고요.
네. 예, 예.
술 많이 먹어서 심근경색증 생겼다고.
<laughs> 네, 네, 네.
근데 술은 사실 저희가 그 위험 요인으로 생각하진 않습니다. 근데 술을 드실 때 먹는 안주라든지 또 술 먹으면 담배 땡기잖아요.
진짜요? 네. 네. 네.
그런 게 위험한 거지.
그러, 그러던가요?
아, 저는 담배 안 핍니다. <laughs> 적당한 음주는 오히려 이런 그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적당한 음주는 허용을 합니다.
<laughs> 네.
네.
그 적당한 음주는요, 제 거 건강편 보면 나오고 있으니까 술 얘기는 그쪽을 조금 더 참조해 보기로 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어 그래요. 이 사람이 나는 협심증이 의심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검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 검사는 어떤 검사들이 있죠?
어, 일 편에서 저희가 말씀드린 검사들을 결국 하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진료하시는 의사들이 증상을 아주 자세하게 물어볼 겁니다. 근데 귀찮아도 잘 대답을 해주셔야 되는 게 그 증상을 가지고 저희가 응급인지 아니면 응급이 아닌지를 일 차적으로 판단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기본 검사, 심전도, 흉부 엑스레이, 혈액 검사, 거기서 심근효소 수치 등을 보고 이 사람을 응급실로 보낼지 아니면 외래에서 그냥 진료할지 등을 결정을 하게 되고요.
결국 비침습적인 검사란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응급도에 따라서 검사들을 어떤 걸 할지 결정을 하게 되고, 어, 최종 검사는 결국 관상동맥 조영술을 해야죠. 네.
그래서 그 관상동맥 조영술 이전에 우리 저희가 일 편에서 했던 여러 가지 검사들을 무엇을 할지 이제 결정을 하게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협심증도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고요. 급성심근경색증도 종류가 한 크게 나누면 두 가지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안정형 협심증, 그리고 불안정형 협심증, 또는 돌연변이 또는 변이형 협심증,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고요. 그다음 심근경색증도 어 이제 좀 어려운데 에스티 분절, 어, 우리 교수님 전문으로 하는 심전도에 아, 그래요?
어, 제 심전도편 보면 나오는데, 근데 우리 일반인들이 여기까지 아시기엔 조금 어려운데 아무튼 있습니다. 에스티 분절이라는 심전도 이 하나의 구성 성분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환자분께 설명드릴 때는 심근경색증을 초응급, 당장 뚫어야 되는 경우, 그 다음에 그냥 응급, 어, 당장은 아니지만 빨리 뚫어야 되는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네네네.
네.
이게 저는 뭐 물론 알고는 있지만 말이 어려워서 무엇이 안정형이고 무엇이 변이형이고 돌연변이인가 말씀 주신 것처럼 하나하나 한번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차이점에 대해서?
네, 먼저 이제 안정형 협심증은 이제 저희가 협심증 중에 가장 흔한 형태이고요. 그 동맥경화가 이제 천천히 어, 생기셔가지고 심장 혈관이 막히는 게 서서히 진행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안정형 협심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안정형 협심증은 증상이 오래되신 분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기본적인 검사를 먼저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심전도나 심근효소 검사에서는 일단 정상이신 분들, 그리고 비침습적 검사 보시면 심장혈관 씨티를 찍으신 분인데 이 가운데에 검은색으로 보이는 게 이제 좁아져 있는 부분입니다.
네. 말로만 하지 말고 좀 보여줘봐요.
네, 바로 이, 부-, 이 부분이고요.
죄송해요. <laughs> 그죠, 저 여기가 저렇게 여기가 좀 막혀 있죠.
그리고 이제
이, 이, 이게 지금 물감이 흘러가는 건데 좀 좁아져 있죠.
그리고 이제 최종적인 거는 결국 심장혈관 조영술 입원해서 저희가 촬영을 하게 되고요. 이 검은색으로 보이는,
관상동맥 조영술이 같은 거죠, 결국은.
네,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 가운데 이 이제 하얗게 좁아져 있는 부분이 혈관이 씨티에서 보였던 부분이고요.
음, 음, 음.
이렇게 이제 막혀 있는 걸 확인을 하면 이분은 이제 협심증으로 최종 진단을 하게 됩니다.
이 흔히 저는 이게 뚜껑 잘라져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뚜껑이 사투리인가요? 아, 그, 그런가요?
사투리겠죠, 교수님. 네네.
네, 네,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변이형 협심증 또는 돌연변이 협심증인데요. 저희가 오늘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동맥경화증으로 인해서 혈관에 기름때가 쌓여서 좁아진 경우에 이제 협심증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건데, 이 변이형 협심증은 그런 동맥경화가 원인인 게 아니고요.
네네.
보시면 평상시에는 혈관이 막힌 데가 없이 깨끗했다가 외부 요인으로 인해서 이런 혈관이 갑자기 쥐가 난 것처럼 쥐어짜듯이 좁아져서 생기는 병이 되는 거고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어, 관상동맥 조영술을 하면서 이런 이제 협심증, 그 변이형 협심증 상태를 유발하는 약물을 주입을 합니다.
이거 보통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혈관이 얼마나 민감하고 예민한지 거기다가 약을 주게 되면 혈관이 확 쥐어짜죠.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정상이신 분들은 아무리 저희가 약을 고농도로 주입을 해도 전혀 미동을 안 하는데, 이 변이형 협심증 환자는 조금만 약을 주입해도 멀쩡했던 혈관이 확 쥐가 납니다.
음. 네. 그렇죠. 이 부분 이렇게 뚜껑 잘라질라는 것처럼 앞에서 막힌 것처럼.
네, 이 뚜껑 잘라져서, 네, 옆에랑 비교해 보시면 피가 서서히 내려가게 돼서 이렇게 되면 이제 협심증이 생기게 되는 거죠.
네네. 아, 뚜껑. 네네. 네.
네.
아하, 결국 변이형 협심증은 혈관은 막히지 않았지만 혈관이 너무 민감해서 혈관이 꽉 수축하는 그런 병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심근경색증이 있겠죠.
네, 심근경색증은 일 차 진단을 저희가 심전도만 보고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심전도에서 이상이 있는 경우는 저희가 에스티 분절 상승 심근경색증이라고 진단을 하고요.
네네네. 네.
이런 경우는 초응급이라서 저희가 병원 도착하고 한 시간 반 이내에 스텐트 시술을 하게 됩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이게 실제 환자 조영술이고요.
네. 네.
보시게 되면 이 검은색 부분이 혈관인데 중간에 어, 혈관이 완전히 막혀가지고 피가 내려가지가 않습니다.
나중에 제가 보여드리게 되면 여기에서 중간 부분에서 이렇게 아래로 쭉 내려가야 되는데 거기가 지금 똑깡 잘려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이거 혹시 뚫어진 거 사진 있나요?
어, 있는데 뒤에 다음 편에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 예, 예, 예. 다음 편, 다음 편 봐야겠네요. <laughs> 네네네네.
<laughs> 그리고 이제 심전도는 멀쩡한데 혈액 검사에서 심근효소가 올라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이제 에스티 분절 비상승 심근경색증이라고 진단을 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랬었잖아요. 심근경색증이라고 진단하려고 그러면 반드시 심근효소가 올라가야 된다.
네, 맞습니다.
이게 기본 대전제인데 그 안에서 심전도에서 에스티 분절이 올라갔냐 올라가지 않았냐에 따라서 에스티 분절 심근상, 어, 심근경색증 또는 에스티 분절 비상승 심근경색증 이렇게 구분이 되겠죠.
네, 말이 점점 어려워지는데요.
아, 어려운가요?
네, 초응급과 그냥 응급 이렇게.
아, 예, 예.
네.
초응급과 응급을 알고 있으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교수님.
어, 교수님 벌써 다 했네요. 우리가 이 관상동맥 질환의 종류에 대해서 쭉 알아봤는데, 어, 불안정형 협심증 없는데요?
불안정형 협심증은 과거에는 저희가 협심증으로 분류를 했었는데요.
네네.
불안정형 협심증은 급성 심근경색증 되기 바로 직전 상황이라서 최근에는 이 불안정형 협심증과 에스티 분절 비상승 급성 심근경색증을 하나로 묶어서 치료를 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불안정형 협심증도 응급에 준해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어, 심근효소 수치로만 그걸 구별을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둘을 사실 구별하는 건 이제 임상적으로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심근경색증에 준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음. 결국 그런 불안정형 협심증은 심근경색증이 되기 직전의 단계인데 이 심전도에서 변화가 있다든지 또는 어, 금 놔두면 큰일 날 것 같은 엄청난 가슴 통증이 있다든지 이런 분들이 바로 그런 불안정형 협심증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교수님.
네, 여기까지 해가지고요. 우리 이승원 교수님과 함께 심장 검사 방법 그리고 어떤 질환들이 있는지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 진짜 재밌는 거, 혈관을 어떻게 뚫는지 그 관상동맥 중재술 방법에 대해서 실제로 알아보도록 하겠고, 그리고 요즘에 나오고 있는 첨단 기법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궁금하시죠? 그리고 아까 이 교수님께서 다음 편에서 소개해 준다는 거 있었어요. 꼭 소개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편에서 봐요.